안녕하세요. 육수근의 음악세상 36강 수업입니다. Diminish죠. 감칠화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 만드는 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C를 중심으로 자, 잘 보십시오. 만드는 거 도미솔 우리가 잘 알죠. C 코드라고 하잖아요. 자, 여기에다가 3음을 딱 누르니까 마이너입니다. 마이너. 그죠? 그 다음에 5음을 하니까 감 3화음입니다. 단사 플러스 감 5도죠. 여기에서 감 7도를 올립니다. 그러면 도에서 C까지는 장 7도죠. 장 7도에서 반음을 줄이니까 단 7도, 한 번 더 줄이니까 뭡니까? 감 7도. 그래서 C diminish 7입니다. 감 3화음에다가 감 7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. 감 3도가 아닙니다. 감 3화음 플러스 감 7도입니다. C diminish chord입니다. C 이 더블 플랫은 라로 볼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F를 중심으로 파하고 그 다음에 단 3화음이잖아요. 그죠? 단 3화음. 자, 감 5도. 그 다음에 그죠? 자, 단 7도에다가 단 7도에다가 감 7도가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B 플랫, B 플랫 맞죠? 플랫. 자, 단 3화음 감 5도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단 7도에다가 감 7도입니다. 그 다음에 E 플랫 diminish. 자, E 플랫은 E에다가 단 7도를 만들어라. 그 다음에 감 5도를 만들어라. 그 다음에 여기에 그죠? 단 7도인데 하나 더 내리면 됩니다. 그러면 E 플랫 diminish. 많이 붙죠, 뭐가. 그 다음에 A 플랫. 원래 그 장 3화음에서 우리가 플랫이 여러 개 붙기 때문에 지금 그렇습니다. 자, A 플랫. 그죠? 마이너. 그 다음에 감 5도 하나 더 내려야 되죠. 장 5도에서, 완전 5도에서. 그 다음에 요게 단 7도인데 하나 더 내리면 됩니다. 그러면 A 플랫 diminish 7입니다. 그 다음에 D 플랫 갑니다. D 플랫. 그죠? 마이너 감 5도.
자, 이거 같으면은 네, 단 7도, 감 7도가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C 플랫 diminish 한번 해볼까요? C 플랫 diminish. 그죠? 자, 원래 이러면 장7도인데 단7도 만들고 감 5도 만들고, 그죠? 장7도에서 단7도에서 감7도 이렇습니다. 세 개가 붙었습니다. 장7도, 단7도, 감7도죠. 이런 거는 우리가 따로 적으면 어떻습니까? 세 개 붙었다 하면은 그냥 라 플랫을 하면 됩니다. 라 플랫이나 같죠? 라 플랫이나 C 플랫, 그죠? 세 개가 붙은 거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좀 뭐가 이상합니다. 여기도 하나 더. 이래 되면은 C 플랫 마이너 세 개가 붙어가 될 일이 아니죠. 자, 이래 되면은 C 플랫 diminish 되고, 그 다음에 자, 요렇게 하나가 붙었잖아요. 그러면 이게 장7도, 단7도, 감7도 요렇게 됩니다. 여기 정확합니다. C 플랫 diminish 세 번. 그죠? 그래서 C를 세 번 내리면은 라 플랫이 됩니다. 이렇게 나중에 고쳐 써야 됩니다. 딴 이름 한 음으로 고쳐 써야 된다는 거 우리가 기억하십니다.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C 샵 단 7도, 감 5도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단 7도예요. 플랫 하나 더 내리면은 C 샵 diminish 세 번 됩니다. 그 다음에 F 샵, F 샵 단 7도, 감 5도 하나 내리고, 그죠? 이렇게 하면은 뭡니까? F 샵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. 예, 그렇습니다. F 샵 diminish 세 번입니다. 그 다음 B, 그죠? 감 3화음에다가 단 7도, 자, 감 7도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. 하나 더 붙였네요. 자, 이렇게 붙어. 그 다음에 E. 자, E의 단 7도죠. 감 5도에서 단 7도에 감 7도. E, A, 라, 도, 미, 솔인데 이렇게.
D, 레, 그죠? 단삼 감5도, 감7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D, G. 잘 볼까요? 솔. 자, 장삼함, 단삼함, 감5도, 그 다음에 자, 감7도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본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단은 안 쓰겠습니다. 대문자 C를 쓰고 C, 그 다음에 대문자로 D, I, 그죠? M7 하면은 C diminish 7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런 건 어떻게 한다고? 그 다음에는 이렇게는 B 플랫, B 플랫, B 플랫, D, I, M 7 코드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는 F sharp diminish 7이죠. 그 다음에는 F sharp, 그죠? D, I, M 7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보를 한다. 다시 정리를 쭉 한번 해볼까요? 장장칠함은 자, 보십시오. 중요합니다. 장삼화음이 장3도 플러스 완전 5도에서 장7도 C major 7이고, 그 다음에 장단은 장3화음에다가 단 7도, 그 다음에 마이너 7은 마이너 7 코드에다가 이 마이너, 그죠? 솔 이렇게 하면은 C minor 7이 되죠. 그 다음에는 C minor 7 플랫 5죠. 반감. 그 다음에 도 C minor 7 플랫 5에서 단 7도에서 감 7도 diminish 7. 이렇게 오늘 다섯 종류가 정리가 끝났습니다. 항상 이 5도권은 익혀 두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